오케이.
하하훈님 별풍선 33개 룰렛 결과는 대룰 폭탄자 영상.
쓰리컴. 언더사운드, 언더사운드. 쓰리컴포.
하하훈님 별풍선 33개 룰렛 결과는
오, 뭐야. 와, 저 꼬물이, 아니 저 뭐야, 오징어 걸려있어가지고 케이스가 수명이 다한 것 같은데?
쓰리컴포 바로 날라와요.
로비 사운드, 로비 사운드.
내가
<laughs> 진짜 존나 귀엽다.
호텔.
아,
아니, 존나.
와.
미쳤다 진짜.
다리 아래 포. 머나 아래 쓰나? 다운. 아, 피해라. 에이, 야, 머나 셋인데? 어, 피해 다운이다. 뭐야, 어디야? 싸우고 있는 건가?
모나 계단. 모나 계단.
머나 쓰나? 머나 쓰나 라스트. 형, 쭉 나가자 이거. 아, 이거 지른다고?
나 지금 다리 밑이야. 나 다리 밑.
풍선 33개 룰렛 결과는
야, 삼거리 질렀다. 삼거리 질렀다.
오도민 별표 밑줄 별표 님 별풍선 33개 룰렛 결과는
머나 안 나왔다. 머나 다운.
삼거리 먹혔다.
머나 내가 열어볼게.
번개즈즈님 별풍선 33개 룰렛 결과는 1일 매니저.
아, 다리 쓰나. 아, 다리 쓰나. 아, 이 뭐해.
오도민 별표 밑줄 별표 님 별풍선
기역자 다리. 기역자 다리. 기역자 다리.
에이 먹. 야, 장미 나왔다.
33개 룰렛 결과는
뭐야. 에이 먹었어.
기역자 둘. 기역자 둘. 기역자 둘.
절대 크다.
어, 절대 한 5초 전에 <laughs> 브리핑 빨리 해주네?
오도민 별표 밑줄 별표 님 별풍선
어우.
와인빵 와인빵 와인빵.
33개 룰렛 결과는
아, 장미, 장미, 장미. 장미 다리, 장미 다리.
우리 장미 와이스. 얘 장미라는데?
야, 라스트 장미 다리야, 형. 장미 다리야.
나 A급 보고 있어.
1일 매니저.
에이코 올걸, 형? 형, 거기만 째고 있어봐.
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맞다, 와인 한 대, 와인 한 대.
와인.
별풍선 33개 룰렛
하나 뺄게. 안전하게.
형이 입구로 빼봐.
결과는
내가 싸울게.
안전모 쓸게.
나 피일이야.
아쉽게도 깡해야.
나이스.
와, 성규 씩씩하네 이 녀석.
하이 형.
화이팅!
개낙 안 봐요? 개낙 안 봐요? 살려주세요.
삐쩍 내가 땡길게.
형 책방 봐봐. 개구스나. 개구 다운. 뭐야, 안녕하세요. 공사고 다시 가버리. 센터 하나.
센터 폭! 안녕하세요? 센둘이요?
센둘이야?
하나 책방 입구 째고 있다. 센둘이 하나 계단.
어, 책방 들어온다.
네, 책방 입구 들어간다.
어, 깜짝이야.
건달이 형 광장 나가자. 나랑 같이 나가서 보자.
오케이.
아, 뭔 애들야. 물방 앞?
아하.
내가 갈게. 물방 갈게.
물방 보고 있어. 물방 왔다. 물방 있고. 물방 있고 땅. 이거 물방 와봐. 물방.
어, 왔어.
내가 피 갈게. 나 피이다.
나 적배.
여기 광장은.
나 적배라고.
물방 다운이야. 알았어. 센터 하나 더 있다. 뭐 밑방에서 총 쏘는데?
우리 뒤치기.
밑방에서 총 쏜다. 뭐야?
피살대.
나이스.
레일리 형 아니죠? 맞아요?
네, 반갑습니다.
나이스.
아, 나 물결 현상이 왜 이렇게 심하지 지금? 라스포. 아, 여기 브리핑 해도 필요 없구나. 소리 껐다. 형이 설해봐, 설. 설해봐, 설. 그냥 막 설해봐, 막 설.
네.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어깨설인데 형 와야 돼, 코끼리 형. 어, 라커 왼쪽.
미션 성공.
아, 두 곳만 한 20판만 나왔으면 좋겠다. 이거 진짜 그마 힘드네.
캐리 좀 해주십시오, 형님.
저 여기서 승률이 63이 나오는데 어떻게 캐리합니까, 제가? 아, 어디지? 뭐야 이거? <laughs> 도라분스, 도라바스.
아, 나 진짜.
방필.
어, A 가자, 형.
다운, 다운, 다운.
A 하나인가 본데? 나이스, A 뚫었다. 어, 뒷길 아니야?
농구대 뚫었구나. 한. 폭폭폭.
뒤도 뚫었어.
농구 다운이야.
이거 방송 뚫을게. 농구대.
뒷길 다운이야. 어, 센체 뭐야?
센치, 센치, 센치.
나이스.
나이스. 와, 저기 위치가 진짜 어디 있는지 예측이 안 되네, 이제.
리벤지 샷.
에헤이, 아깝네. 오늘 랭크전 해야겠다.
나왔어.
쓰리깡. 아니, 뭐야?
미안해. 어깨 30, 어깨 30.
아, 이게 다 죽었네?
형 보였다, 보였어. 씨발, 스텝이 보였어.
아, 필 없나 근데?
없을 거예요.
얘네가 설하라고 도발하는데요.
뭐야 얘네? 뭐야 얘네?
이겼다. 뭐해?
<laughs>
서로 한 거 아니야?
얘네 뭐야?
우리 B 없다.
티켓
애쇼디 포 같다.
에방만 먹고 있을게. 센이랑 잘 봐줘, 피.
쌤 안 보이는데? 얘네 B방 또 넷인가?
이런 개들.
삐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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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둘. 나이스. 하나 더.
아, 활 하나 더.
B 하나에 내리막. 하나 내리막 올라온다.
아 이건? 사과박스 있다.
우리 에방 주고.
와 디킬 스나를 디킬 했다.
나이스.
센이 했다.
우리 B 지르는 중. 삐뒷길. 삐뒷길 다운.
아니 얘 뭐야?
나이스.
<laughs> 키보드 고장났나? 형 나 삐셔 좀 개인병.
에버드 포 안 맞아.
아 쌤 안 보이는데? 이게 뭐지? 이 불안한 이 에방.
형 살아줄게.
어? 스노?
B방 있을 것 같은데?
아니 형 말고.
어 에브대 있다.
에이 포 같다.
뭐야 에브대 폭 같다.
뭐야, 우리 팀이구나.
B방 하나, B방 하나.
우리 폭 아닌 것 같은데? 그러네.
에방 크린데?
아씨. 뭐야 이건 또.
B뒷길, B뒷길. 아, B방, B방, B방. B롱, B롱, B롱 쨘다.
죽어라! 아니 그마 왜 이러지 근데? 시즌 말도 아닌데 지금?